매일 듣는 성경 말씀 창세기 35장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내가 내 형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위복을 바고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나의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나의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단을 쌓으려 하노라 함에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과 자기 귀에 있는 고리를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묶고 그들이 발행하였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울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신 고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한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거기서 나타나셨음이더라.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구시라 불렀더라. 야곱이 바다 나람에서 돌아오메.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내 이름이 야곱이다마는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국민과 많은 국민이 내게서 나고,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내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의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재물을 붓고 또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델에서 발행하여 에브라세 이르기까지 얼마 길을 격한 곳에서 나헬이 임산하여 심히 신고하더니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삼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지금 그대가 또 등남하느니라 하에 그가 죽기에 임하여 그 혼이 떠나려 할 때, 아들의 이름은 베논이라 불렀으나, 그 아비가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라, 곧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발행하여 에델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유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서모비라와 통관함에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레아의 소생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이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소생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소생은 단과 납달리오 레아의 여종 실바의 소생은 갓과 아세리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오 바딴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랴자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 아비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랴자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에 우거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 180세라, 이삭이 나이 많고 늙어 기운이 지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 아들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창세기 35장 말씀 내용 창세기 35장은 야곱 가족이 베델에 도착하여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과 라헬과 이삭의 사망 그리고 야곱의 아들 베냐민이 태어나는 일 등을 다룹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그와 그의 가족, 그리고 그가 모실 온 땅에 있는 사람들의 신들을 제거하고 다시 한번 그가 처음으로 하나님께 드렸던 제사장의 복귀와 제사를 드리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다시 나타나서 그를 위로하고 축복하시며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십니다. 이어서 야곱 가족은 베델에서 떠나서 에브라스에서 머물게 됩니다. 이때 베냐민이 라헬의 아들로 태어나고 이로써 야곱의 아들들의 수가 12명으로 완전해집니다. 라헬은 상고의 고통으로 죽게 되고 이삭도 나이 들어 죽게 됩니다. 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축복과 뜻을 따르는 것의 중요성 그리고 인간 삶의 일상적인 변화와 죽음의 현실이 언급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고 순종해야 하며 그의 권능을 다시금 인식하고 경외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전해집니다.